질문 사십사 번입니다. 욥기 일 장을 보면 하느님이 사탄과 거래 혹은 내기를 하십니다. 왜 하느님께서는 사탄의 말을 듣고 욥에게 시련을 주셨나요? 이게 참 그렇죠. <laughs> 문제가 되죠. 하느님께서 들을 자의 말이 없어서 사탄의 말을 듣고 어, 이 착한 욥에게 이 시련을 줬는가? 어, 이게 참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기에 등장하는 사탄은요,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사탄하고 달라요. 우리가 그 지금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그 사탄은요, 히브리어로 쓰자면은 그냥 사탄이에요. 그런데 욥기에 등장하는 사탄은 정관사 하가 붙습니다. 하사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탄하고 달라요. 이 사탄은. 이 사탄은 하느님의 신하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것도 하느님께서 아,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 법을 어떻게 따르고, 따르고 있는지 살펴보아라. 그리고 나에게 보고하여라 라는 그 임무를 맡길 정도로 신뢰하는 그런 신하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탄하고 달라요. 어, 이것을 이제 이해하려면은 성경 안에는 하나의 신관이 아니고 여러 개의 신관이 발전하면서 들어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요, 단일신론이 있어요. 이거는 뭔가 하면은 이 신이 많아요. 근데 그냥 신이 많은 거, 우리 사, 소위 이제 그 샤머니즘, 그거는 이제 다신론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이 신한테도 빌고 저 신한테도 빌고 이러는 거잖아요. 부엌신한테도 빌고 마당신한테도 빌고. 그런데 이 단일신론은요, 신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 중에 한 신만 섬기는 겁니다. 요게 이제 이 단일신론이에요. 어, 요 과정으로 진화하는 것이 그 야곱의 이야기에 나옵니다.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요, 어, 그 장인 집안인 그 라반의 집안에서 수호신상을 훔쳐내오잖아요. 어, 그게 이제 그냥 아이고 그동안 나를 생고생 시켰으니까 복수하는 마음에서 훔쳐내와가지고 어디서 부숴버리고 그냥 그런 게 아니죠. 그걸 가지고 다녀요. 그게 언제 없어지는가 하면은 이 스켐에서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스켐 사람들을 몰살시킵니다. 그 뒤 이제 뒷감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가나안은 이 각 그 도시국가들이 연맹체였거든요. 그러니까 스켐이 어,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는 놈한테 몰살당했다면은 나머지 이 도시국가들의 연맹 군대가 이 야곱 가문을 몰살시킬 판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야곱이 이때 정말로 하느님께 모든 것을 걸고 하느님을 믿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드러내는 게 뭐예요? 스켐을 떠날 때, 어, 그 가지고 왔는 수호신상, 그 다음에 걸고 있던 귀걸이. 이거 그냥 장신구가 아니에요. 고대 이집트에서 발굴된 귀걸이도 보면은 귀걸이가 일종의 그 부적, 어, 역할을 했던 그런 그 문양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나무에 파묻어버리고 떠났다. 그러니까 그것과의 결별이에요.
그 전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신론이잖아요. 그죠? 야훼 하나님께도 빌고 수호신한테도 빌고, 그러다가 이제 스켐을 떠나면서 단일신론으로 들어오게 되잖아요. 오직 야훼 하나님만 의지하리라. 이것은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뒤에 거기서 이제 땅을 정복한 뒤에 여호수아가 스켐에서 백성들에게 묻는 장면에도 또 등장을 합니다. 나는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려나오고 이 땅을 주신 야훼 하나님만을 섬기겠소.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소? 뭐예요? 신들이 여럿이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대답하죠. 우리도 야훼만을 섬기겠소. 그 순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탄생을 하는 것이거든요. 단일 신론입니다. 신이 여럿 있다 해도 나는 한 신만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초기 유일신론으로 나아가게 돼요. 신이라는 존재는 하나밖에 없다. 다른 신이 없다. 나머지는 그냥 우상일 뿐이다. 초기 유일신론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초기 유일신론은요, 신 혹은 신적인 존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든 것이 이 신에게서 나와야 돼요. 선도 악도, 병도 약도, 축복도 재앙도 다 이 신에게서 와요. 그러니까 이 초기 유일신론에 따르면요, 쓰나미도 하느님한테서 오는 것이고 가뭄도 하느님한테서 오는 것이고 산불도 하느님한테서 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 그리고 이제 그, 저 바로 이 초기 유일신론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 이 욥기 이 일 장이에요. 일 장, 이 장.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탄은 이 하느님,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욥에게 축복도 내렸지만은 욥의 재산을 다 거두어 가시고 자녀들의 목숨을 다 거두어 가시고 욥에게 병을 내릴 때도 그 일을 다 하느님이 시키잖아요. 그 일을 행하는 대행자로서의 사탄이 있을 뿐이죠. 하사탄, 그냥 사탄 말고요. 그래서 초기 유일신론은 신이 모든 것을 합니다. 욥도 그러죠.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았으니 나쁜 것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소. 초기 유일신론입니다. 선도 악도 다 하나님에게서 와요. 여기에서 등장하는 하사탄은 그냥 이 하느님의 신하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문제가 생겨요. 사람들이 무서워서 하느님을 못 믿겠어요. 오늘 하느님이 복을 내리시지만 내일 하느님이 마음을 바꿔서 나에게 그 저주를 내리실지 어떻게 알아요? 어, 믿을, 무서워서 못 믿겠어요. 신론이 후기 유일신론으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선은 하느님께로부터, 악은 다른 존재, 말하자면은 우리가 어, 이야기하는 사탄, 여기는 하라는 게 없어요. 그냥 사탄입니다. 그래서 이 악의 상징, 악을 대표하는 자, 그런 이제 에, 존재가 이 후기 유일신론에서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잘 알듯이 이제 우리가 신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삼위일체 신론으로 이제 이 신론이 완성이 되죠. 이것을 신론을 사람들이 요렇게 저렇게 그냥 만들어 왔다, 발전시켜 왔다라고 이해를 하면 안 되고요. 하느님은 처음부터 삼위일체 하느님이었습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 곳곳에도 보면은 삼위일체 하느님의 모습이, 흔적이 드러나고 또는 숨어 있어요. 우리가 인간이 점점 하느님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아, 알고 보니 하느님께서 삼위일체 하느님이셨구나를 발견을 하게 된 것이지 발명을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신론을 만들고 어? 그 신론이 약간 모자란데? 조금 더 발전시켜봐. 그 다음 신론 만들고 우리가 삼위일체 하느님을 발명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느님을 발견하게, 하느님을 삼위일체로 알아모시게 된 것이죠.